오늘 이 역대하 16장, 이제 아사왕에 대해서 우리 14, 15, 16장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은 그 마지막 지점입니다. 여태까지 이 역대하에서 말씀하는 이 아사왕은 매 순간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복을 많이 경험하고 나라를 아주 융성케 했던 왕으로 우리가 이제 말씀을 통해서 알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 말년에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던 중심을 이제 잘 지키지 못하고 이제 이탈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1절에 보면 아사왕 제 36년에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아사왕이 36년, 그러니까 35년 때까지는 정말 잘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신실하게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적적인 능력을 경험하며, 그런데 이제 36년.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영적 싸움도 항상 이렇게 마무리를 해갈 때 이렇게 끝부분에서 시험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 시험이 들면 내가 여태까지 해왔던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죠. 내가 여태까지 이러자고 이렇게 했나? 뭐 이런 회의감 같은 게 들면서 그동안 잘 달려오던 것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마지막에 가까이 올수록, 그리고 우리의 예를 들면 임기가 끝날수록, 우리에게 끝날이 다가올수록, 맡기신 것들을 완수해 갈수록, 내게 있게 하신 그 자리, 삶의 현장에서 이제 은퇴하고 끝날 날이 가까울수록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여태까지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지하고 왔던 내 걸음이 끝까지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정말 이 수치스러운 건 뭐냐? 여태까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왔는데 마지막에 가서 내 힘으로 좌지우지 하려다가 이제 폭삭 주저앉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내가 은혜로 왔사오니 마지막도 정말 하나님의 능력에 붙잡힌 바 되어 좋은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십시오. 여러분, 여태까지 은혜로 온 것처럼 앞으로도 은혜로 달려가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성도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기도가 사실은 참 중요한 기도입니다. 자, 36년에 일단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건 뭐냐? 이스라엘 왕 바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했다 그럽니다. 자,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했다 그랬는데 이 라마는 유다의 수도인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한 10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10km 떨어져 있는 곳까지, 다른 말로 하면 코앞까지 쳐들어와서 이제 거기에 북이스라엘의 성읍을 건축하는 것이죠. 왜 성읍을 건축하느냐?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사람을, 여기서 사람이라는 건 북이스라엘 사람을 유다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다른 말로 하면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로 유입되어 흘러가는 것을, 인구의 유출을 막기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통치하는 백성들이 남의 나라로 자꾸 넘어가면 은근히 신경 쓰이지 않습니까? 몇 년 전에도 대전시에서 아주 비상이 났었죠. 왜요? 대전시의 인구가 다 세종으로 우르르 간다 그러니까 비상이 났었습니다. 이제 뭐 다시 또 돌아오기도 합니다만, 마찬가지로 통치자가 자기 백성이 다른 곳으로 넘어간다, 아주 긴장됩니다. 왜 그러면 넘어갔을까요? 사실 그 이유가 중요합니다. 그것은 아사왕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걸 보고, 하나님의 손이 그와 함께 있는 걸 보고 백성들이 나도 내 조상 선조로부터 섬기던 그 하나님을 섬기리라 하고 돌아간 겁니다. 그러니까 전쟁의 원인은 뭐냐? 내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기 때문에 전쟁이 온 겁니다. 그러니까 원인을 잘 알아야 됩니다. 이것을 깊은 심층적인 원인을 모르고 이제 표층적으로 겉으로 드러난 원인만을 보면 아이고 대적이 와서 코앞까지 왔네, 이렇게 되는 거죠. 큰일 났네. 자, 35년간 북이스라엘이 감히 넘볼 수 없었던 유다를 코앞까지 쳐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쳐들어왔다는 건 다른 말로 하면 이 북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그만큼 마음이 급했다는 거죠. 다 내 백성들을 빼나가 너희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다 이러고서는 아주 악이 바짝 올라서 덤빈 거죠. 그럼 왜 이렇게 악이 바짝 올랐느냐? 그만큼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이스라엘과 모든 이들이 알고 또 이것을 바아사가 알고 불안해하고 떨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위기 앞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죠. 여태까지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처럼 그 하나님을 붙들고 이 위기를 어떻게 타개할 것인가를 하나님께 의지해야죠. 그런데 2절에 아사가 한 반응은 상당히 의외입니다. 아사가 2절에 보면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 곳간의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왕 벤하닷에게 보냈습니다. 아, 이게 문제네요. 은금을 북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아람왕 벤하닷에게 보냈다는 겁니다.
사실 이렇게 한 이유는 지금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이제 약조를 맺어서 이제 같이 언약된 상태인데, 북이스라엘을 치려면 이들과 연합했던 더 강한 세력인 아람을 부추겨서 이들로 치게 하는 것이 우리가 손도 안 대고 이들을 무찌를 수 있는 방법이겠구나. 나름대로 머리를 쓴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3절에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아, 이게 알고 보니까 벤하닷과 약조하는 게 이 바아사만 그런 게 아니라 바로 윗대 선조였던 아비야 때 약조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비야는 딱 3년밖에 통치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름이 열왕기에 가면 아비야가 아니라 아비얌이라고 그랬죠. 내 아버지는 여호와가 아니라 바다의 신 얌신이 내 아버지다. 이렇게 이제 이름이 이제 바뀌었었죠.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이게 이방을 의지하다가 짧게 끝난 겁니다. 우상을 의지하다가 짧게 끝난 겁니다. 그때 의지했던 나라가 어디냐? 이 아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에 내 아버지와 당신 아버지 사이에와 같이, 이전에 약조에 있었죠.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를 하자. 그러면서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여러분, 이 은금 누구 때 쌓아둔 겁니까? 다윗과 솔로몬 때. 그거를 하나님이 절대 하지 말라고 한 이방 민족과 약조하기 위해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자, 지금 이 아사 왕이 하려는 게 뭐냐 하면 북이스라엘과 아람 사이에 이미 약조를 맺었는데 그거를 깨뜨리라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아람에게 배신을 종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람 민족은 돈만 주면 얼마든지 배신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자, 그렇게 하려면 북이스라엘과 맺을 때 받았던 금은보화보다 아사가 훨씬 더 많은 양을 보내야 됩니다. 그래야 마음이 움직이죠. 야, 너 예전에 내가 북이스라엘과 약조 맺을 때는 이만큼이나 줬는데 너는 요거밖에 안 주냐? 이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감동할 정도로 더 많이 보내야죠. 다른 말로 하면 북이스라엘을 흔들기 위해 더 많은 은금, 이들보다 더 많은 은금을 줘서 약조 관계를 흔든다는 겁니다. 자, 이거는 사실 더 길게 보면 또 다른 강적이 와서 아람을 부추겨서 유다를 치게 할 수 얼마든지 있다라는 거죠. 돈으로 매수되면 또 다른 돈으로 매수될 수 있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의지할 만하지 않은, 신실하지 않은 대적들을 의지하는 커다란 실수를 이제 저지르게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 때 3년 통치할 때 잠깐 이 약조를 맺었던 이 아람, 35년간 넘보지도 못했던 아람을 왜 갑자기 의지하냐는 거죠. 북이스라엘이 약조를 맺었으니까 그들이 우리가 북이스라엘을 건드렸을 때 같이 칠까봐 겁냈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디서 온 거냐? 다 정치적인 관록과 경험에서 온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처음부터 끝까지 의지하는 생각으로는 이런 생각이 들어올 수 없죠. 그래서 우리는 경험이 쌓일 때 조심해야 됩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 내가 경험한 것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는 실수를 범하기가 쉽습니다. 끝까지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하게 매 순간 하나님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라는 중심의 고백이 내 일생 평생을 붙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니까 내가 조금 관록이 생겨서 이제 알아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부터 사실은 영적으로는 위기가 시작이 됩니다. 35년간 평안하게 다스리다 보니까 이제 이 평안한 가운데 다 이렇게 이제 눈에 들어오는 거죠. 주변 나라도 강성해지니까. 그러면 강성해질 때는 이게 배후에 하나님의 손으로 했다라는 걸 기억하지 못하고 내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 요런 인위적인 생각들이 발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람에게 배신을 종용하고 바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리라고 그러죠. 이 말은 얼마든지 아람도 남유다와 맺은 언약을 깨뜨릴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그렇게 했더니 아람이 또 이 약조를 통한 뇌물을 잔뜩 받은 거죠. 자, 이 말은 뭐냐면 이제부터 유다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게 아니라 아람 왕을 주군으로 섬기겠습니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언약을 깨뜨린 거죠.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린 겁니다. 사실 지금 이 전쟁의 원인이 사실은 무엇 때문이냐? 자신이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의지하고 이 의지하는 태도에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백성들을 불러 모아 주셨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이 원인이 된, 어떻게 보면 이 처음 시작이 돼서 이렇게 복을 주신 하나님께 의지해야 문제가 해결이 되고, 사실 이게 이 아람이 생각한 건 나름대로 머리를 써서 북이스라엘을 손 하나도 대지 않고 이 아람이 치게 하자 이거였는데, 사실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아람까지 치게 하시는 분이죠. 그러니까 머리를 썼지만 부족한 머리입니다. 우리가 항상 머리 쓸 때 문제가 생깁니다. 머리 쓸 때 반드시 무리수가 생기고, 머리 쓰고 권모술수를 쓸 때 반드시 부작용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머리 써야 할 일이 있을 때 머리를 쓰지 말고 시선을 하나님께 돌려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쳤더니 5절에 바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자, 최남단까지 북이스라엘의 바사가 와서 막 이 라마 건축을 독려하고 있는데 저 북쪽에 아람이 쳐들어왔다 그러니까 다 멈추고 후다다닥 도망가죠. 자, 그래서 아사왕이 이 놓고 갔던 재목들을 갖고 바사가 놓고 갔던 이 건축 재료를 갖고 아사왕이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그러죠. 자, 이 일 후에 하나님께서 분노하시고 진노하셨습니다. 7절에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 그러냐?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하나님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태까지 아람 왕이 가만히 있고 유다를 치지 않았던 이유가 뭐냐? 왕의 컨트롤 안에 있었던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컨트롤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런데 그거 잊어버리고 오히려 하나님이 컨트롤하게 하신 그를 나의 주로 삼는 순간부터 하나님이 손아귀에서 벗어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 희한합니다. 내가 쥐려고 하면 도망가고요. 내가 다 포기하면 하나님이 쥐어주십니다. 내가 쥐려고 하니까 다 벗어난 거예요. 다 벗어난. 여러분, 사람이 참 희한합니다. 내가 그렇게 잡으려고 했던 건 다 도망가고요. 내가 다 포기했던 거는 또 다 하나님이 얻게 하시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 하나님을 잘 바라봐야 됩니다. 8절에 과거의 경험을 회상하죠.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니까. 여러분, 예전에 이 에디오피아 구스 사람의 군대가 100만 대군과 300 전차를 갖고 침공을 했었죠. 마레사에 침공을 했었습니다. 그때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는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러분, 이게 세월이 지나면 좀 잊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경험, 과거에 하나님이 은혜 주셨던 경험을 잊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 그렇게 놀랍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손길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너무 평안해도, 너무 이게 뭐 걱정할 게 없어도 자꾸 까먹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위기 때 하나님을 바라볼 생각보다는 인위적으로 내 손으로 컨트롤하려고 하는 생각이 자꾸 앞서게 되죠. 그래서 9절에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그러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선은 온 땅을 향해 있는데 온 땅에 누구를 향해 있느냐? 전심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 이렇게 딱 보다가 그렇게 시선이 오면 막 전기통하듯이 하나님의 눈도 찌릿찌릿하고 주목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는 머리를 쓸 게 아니라 자꾸 위를 봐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막 찌릿찌릿하게 전율하게 바라보면서 하나님, 제가 주님만 바랍니다. 주님만 신뢰합니다. 나를 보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런 자들을 찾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없어요. 왜 없습니까? 눈에 보이는 현실에 압도되니까. 그래서 중요한 건 이 위기 가운데는 항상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가 이야기하죠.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의지하면, 다른 거 의지하면 결과는 뭐냐? 전쟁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의지하는 해결책은 항상 전쟁과 분란과 갈등을 촉발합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것 가운데 평안한 가운데 형통함을 주셔야 갈등이 없죠. 내 힘으로 평안하게 하고 평탄케 하려고 그러면 밀어붙이거든요. 불도저식으로. 반드시 문제가 생기게 돼 있습니다. 자, 이 말을 들으면 사실 아사왕이 회개해야 됩니다. 무릎 꿇고 내가 잘못했다. 다시 하나님을 의지하길 원한다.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좀 기도 좀 해다오. 이렇게 선견자 하나니에게 부탁을 했어야죠. 근데 그 반응이 어떠냐? 10절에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습니다. 여러분, 크게 노하였다라는 건 뭡니까? 자기 자존심이 세졌다는 겁니다. 내가 여태까지 이렇게 잘 다스렸는데, 이렇게 나라가 35년간 평안한 게 누구 덕분인데, 에? 듣도 보도 못한 선지자라고 해서 띵 나타나더니 내 자존심을 긁는, 더구나 선지자가 얘기하면 신하들이 듣지 않겠습니까? 신하들 앞에 나를 이렇게 망신을 줘? 이랬을 거란 얘기죠. 자아가 꽉 차서 결국은 분노를 합니다. 또 그때에 아사가 백성 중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그럽니다. 이 백성들은 아마도 이 아사왕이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의뢰하지 않은 것을 비판했던 사람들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비판의 소리를 안 듣는 거죠. 무조건 내가 옳다. 절대 확신으로 똘똘 뭉쳐서 회개를 촉구하는 이 하나니 선지자를 옥에 가둬요. 하나님 보실 때는 크게 잘못한 건데 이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한 번 더 기회를 주십니다. 뭘로 주시느냐? 병으로 경고하시죠. 12절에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자, 발에 아마 통풍 같은 아주 힘든 병이 있어서 이게 생명까지 위협할 정도로 됐는데, 이때 아사는 여호와께 구하지 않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내 삶 가운데 자꾸 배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길이 절대적인 내 인생의 변함없는 상수가 돼야 되는데 자꾸 변수로 바뀌는 거예요. 의원들이 더 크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꾸 작게 보이고 다른 것들이 크게 보이기 시작할 때 문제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크게 보이면 하나님을 의지하죠. 다른 게 크게 보이면 하나님 의지할 생각이 안 듭니다. 하나님은 액세서리입니다. 액세서리. 자, 그래서 결국은 왕위에 있은 지 41년 후에 죽었습니다. 여러분, 2년간 고생을 했습니다. 12절에 보면 39년에 발이 병들어 위독했으니까, 그러니까 온전한 통치는 39년밖에 못했습니다. 나머지 2년은 하나님이 회개하라고 주신 기회. 아마도 원래 이상적으로 하면 40년 하고 끝내야 되는데 39년부터 병들어서 원래 40년에 끝나야 되는데 1년을 더 병으로 고생한 건 뭐냐? 하나님이 1년 더 기회 주신 겁니다. 회개하라고. 그러면 안 되니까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키라고 기회를 주신 거죠. 그럼 그 기회를 주실 때 회개하며 전심으로 주를 바라봐야 되는데 하나님이 주신 마지막 기회도 날려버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는 시작보다 끝이 중요하고 갈수록 하나님이 크게 보이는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갈수록 하나님이 작게 보이고 내 눈에 보이는 게 커 보이기 시작하면 그때는 진짜 위기고, 근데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말년으로 갈수록 하나님이 크게 보이는 게 아니라 작게 보인다는 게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꾸 작게 보이는 거예요. 다윗도 말년에 가니까 하나님이 작게 보여서 어떻게 합니까? 밧세바와 간음하고 나중에 인구조사하다가 혼나지 않습니까? 크게 혼나고 정신을 차렸고, 솔로몬도 갈수록 하나님이 크게 보여야 되는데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을 높게 보고 1000번제를 드리고 겸손하게 구했는데 갈수록 하나님이 작게 보이는 이방 신상들, 다른 신들이 크게 보이고 여호와는 그 중에 하나지, 이렇게 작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삶에 이거는 사람이 살아가고 관록이 쌓이고 경험이 쌓이고 나름대로의 입지가 쌓일수록 필연적으로 찾아오는 유혹입니다. 하나님은 갈수록 작게 보여요. 위기 때는 크게 보이죠. 내가 젊을 때는 크게 보이죠. 연약할 때는 크게 보이죠. 갈수록 하나님이 작게 보여요.
여러분, 그런 위기입니다. 예전엔 그렇게 간절하고 그렇게 하나님이 놀랍고 은혜가 감격스러웠는데 이제는 다른 게 더 좋아 보이네요. 다른 게 더 감동스럽네요. 다른 게 더 재밌네요. 다른 게 더 중요하게 보이고 인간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우리 삶에 기도가 메마르고 기도의 향로가 채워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 삶의 위기는 이미 시작된 것이고 언제 어떤 계기를 통해서라도 반드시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도록 결단하는 계기가 우리의 삶의 끝부분에 반드시 찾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이때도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놀라운 구세주요 능력의 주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끝날까지 왕이신 하나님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끝까지 겸손케 하시고 가난한 마음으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했던 그 중심을 우리의 이 세상의 삶이 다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붙드는 복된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 앞에 나올 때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귀한 믿음의 예물과 제목들을 받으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